나 중심적으로 사고하는 게 사실은 나를 해치는 길이에요. 나 중심적으로 사고하는 게 결국에는 나를 망쳐요. 왜냐면은 사람이 자기 감정이 너무 소중하면요, 별로 희생하고 싶지가 않아요. 다른 사람을 별로 이해하고 싶지가 않아요. 자기 짜증나는 게 중요하고 자기 스트레스 받는 게 중요하거든. 그런 사람들은 어디 회사나 어디 조직에서 오랫동안 다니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나 중심에서 팀 중심으로 사고를 바꾸셔야 되고, 인정 욕구에서 공헌 욕구로 사고를 바꾸셔야 됩니다. 내가 주인공이어야 돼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팀이 잘 되면 돼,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이지, 나를 알아주는 게 중요하고 내가 뭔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이 중요해버리면 그 사람은 조직 생활하면서 너무 다른 사람한테 서운한 게 많아져요. 예를 들면 내 아이디어가 자기한테 또 너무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내 아이디어가 채택받지 못하는 거, 거기서 또 약간 좌절이 있고, 내 아이디어가 피드백을 좀 날카롭게 받았어. 그럼 그거에 대해서 또 자존심 상해하고, 내가 인정을 받고 싶은데 팀장님이 다른 사람을 칭찬했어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나도 잘했거든. 근데 자기는 칭찬 안 해줘. 또 서운해. 그런 식으로. 그렇게 되면은 그 서운한 감정이 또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 표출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간관계가 둥글둥글하게 되질 않아요. 그러면은 괜히 혼자 삐져요. 그러더니 혼자 나가요. 그게 악순환이에요. 그래서 내가 주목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팀이 목표를 달성하는 거고요. 팀 전체가 잘 되었는지를 체크해보는 거예요.